자기는 정말 생각해서 말했는데 반대로 어, 네가 잘난 체 하니?
아,
뭐 이런 오해도 받을 수도 있고, 어, 쟤 사짜끼 있어, 쟤 사기꾼인가 봐 소리를 들으신 분들도 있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남을 참 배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이제 우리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던 띠 중에 한 띠죠.
음.
개띠분들 많이 기다려주셨을 텐데, 오늘 개띠분들 계묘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네. 음.
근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먼저 이분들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 개띠분들이 사람을 참 좋아해.
음,
그래서 친구가 불러도 나가, 뭐 상사가 불러도 나가, 사람들하고 자꾸 어울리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 가정을 꾸리신 분은 어떻게 되겠어?
음,
가정에서는. 우리 아빠는 바깥으로만 돌아, 우리 신랑은 바깥으로만 돌아.
음, 아, 음,
근데 이 개띠분들이 그 사람을 좋아하고 한 거는 다 또 일하시는 아빠들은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그만큼 돌아다니시는 거거든.
네네네네. 음, 음,
어, 정말 어, 우스갯소리로 표현하자면 진짜 개발바닥에 땀날 정도로 뛰어다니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음,
근데 오해를 많이 받지, 집에서. 응, 가정조직이 안내.
아, 소홀하다.
또 이분들이 말을 잘해. 어, 천상유수야.
음,
그러니까 사기꾼 소리도 들을 수도 있어요. 응. 근데 이분들이 예술적이나 감수성이 엄청 풍부하셔.
음,
그래서 강해 보이지만 조그만 말에 상처도 많이 받으시고, 어, 그리고 힘들어도 남한테 말을 표현 안 하세요.
아,
남한테 피해 주기를 싫어하셔.
음,
응. 그래서 혼자 끙끙 앓고 속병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
건강도 안 좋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음, 음,
음. 혼자 속앓이를 하니까.
아, 그럼 진짜 어떻게 보면은 본인들, 개띠분들은 정말 열심히 이렇게 돌아다니고 노력을 하셨는데 주변에서는 약간 오- 인정 못 받고 오해를 받으시고, 음, 그게 뭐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직장이 될 수도 있고, 음, 그러면은 개띠분들 좀 지금까지 선생님 보셨을 때 인간관계에서 상처 받으셨던 분들이 많은 건가요?
음. 음, 인정을 못 받으셨지. 음. 네. 음. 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은데 오해를 많이 받으시고, 자기는 정말 생각해서 말했는데 반대로 어, 네가 잘난 체 하니?
아,
뭐 이런 오해도 받을 수도 있고, 어, 쟤 사짜끼 있어, 쟤 사기꾼인가 봐 소리를 들으신 분들도 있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남을 참 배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음.
음, 어, 성격도 되게 순하시고 그런 분들도 많으시겠네요.
네. 근데 이분들이 할 소리, 근데 이젠 좀 바꿔지셔야 돼.
아, 그래요, 그래요?
올해 운이 들어왔잖아요. 응.
네네네네.
예전에는 그래서 남들 좋은 일 시키고 그냥 뒤에서 조그맣게 소득이 작았단 말이야.
아, 음, 네네네네.
돈을 벌어도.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해놓고. 근데 올해는 본인이 주인공.
음,
응.
아, 주인공이군요.
본인한테 이제 방향을 서포트를 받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좀 나서셔도 돼.
음,
이젠 대놓고 나대도 되고, 어, 앞장서도 되고, 인정을 받고, 그동안에 상처받았던 거, 인정 못 받았던 거, 그리고 손해봤던 거 다.
음, 아, 음, 아,
이젠 내가 고생한 거, 도와준 거 다 손에, 양손에 쥘 수 있는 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더 많이, 말씀도 많이 하시고, 응, 활기차게, 응.
아, 네네네. 음, 그런 식으로. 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 우리 개띠분들 작년 임인년은 좀 대체적으로 어떻게 보셨어요?
아, 힘들었죠.
아, 좀 많이 힘드셨을까요?
어, 그냥 사람들의 동네 북이고 밥이었지.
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집에선 식구들한테, 나가서는 사회에서 이제 직장이나 이런 데에서, 응.
아, 음, 아, 음,
그리고 이제 뭐 직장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직원들 때문에 속도 많이 썩으셨고, 응.
아,
금전이 안 돌았어요, 작년엔 돈이.
아, 그런가요?
응. 못 받은 돈도 많으시고, 어.
음, 음.
근데 올해는 좀 많이 챙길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개띠분들 진짜 작년까지도 이렇게 많이 힘드셨는데 올해는 그래도 대박난 때로 뽑아주셨잖아요.
네.
그 이유가 그러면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조금 이제 그동안 안 풀렸던 게 풀릴 수가 있는 그런 이유.
응. 네. 안 됐던 수금이 받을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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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수금도 들어오고, 응. 빌려준 돈도 받고, 응.
그러면 개띠분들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말씀해 주- 주셨던 것처럼 가장 지금까지 좀 마음고생을 했던 부분이 인간관계 쪽 문제잖아요.
응. 네.
그런 쪽 문제도 올해는 그럼 좀 나아질까요?
네.
음.
다 해결이 되는 해, 올해는.
아,
이분들이 이제 콩을 심었는데 작년까지는 팥을 거둔 거야. 콩을 심었는데 팥을 거둬 안 맞잖아.
음,
근데 올해는 정말 콩을 심었어?
그렇죠.
콩이 주렁주렁 열리는 거지. 응.
아, 좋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부럽습니다. 응.
올해 뭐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가정에서 좀 오해, 아니면 직장 쪽에서의 오해, 그런 것도 조금 풀리고 인간관계도 호전이 되고 이렇게 보이시는 거네요.
응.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금전이 또 이렇게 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음, 아,
네. 숨 막혔을 거예요, 작년까지. 돈 때문에. 근데 올해는 안 팔리던, 요즘은 경기가 안 좋아서 매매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돼요.
네네.
어.
아, 음, 어디에 그럼 약간 저금해 놨던 게, 좀 투자해 놨던 게 좀 이게 올라갈 수도 있는.
매매도 되고, 어. 어. 새끼 쳐갖고 들어오죠. 어.
음, 좋네요. 그러면은 우리 개띠분들 올해는 지금까지 좀 할까 말까 고민했던 부분이 있다면 뭐, 아,
과감하게 도전하셔야죠. 질러야지.
빠꾸는 없는 거야, 인생은. 직진만 하셔, 올해는. 응.
올해는 진짜 브레이크 떼고 그냥 직진만 하셔도 성공을 한다.
응, 응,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네.
어, <laughs> 너무 좋은데요.
응.
<laughs> 그러면은 당연히 뭐 금전 쪽이 올라가면은 뭐, 뭐 재물, 뭐 나머지 문서 이런 것도 당연히 돌 수밖에 없는 거고.
돈이 권력이고 힘이야. 응. 이분들은 돈만 있으면 살아. 이 개띠분들은 바쁘게 움직이실 거야.
음, 어,
전에는 바쁘게 움직였지만 소득이 없었지만 이제 재밌지.
음,
내가 한 번 움직여도 작년에 열 번 움직인 것보다 더 많은 큰 거를 성과를 거두시니까.
아,
음.
음, 어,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보셨을 때 올해 일 년 열두 달 중에 개띠분들 중 운기가 가장 좋게 들어온 달 아니면 그 시기쯤이 있다면 어떤 시기?
음. 이분들은 다 좋은데 음, 사월, 구월, 시월만 조심하세요.
네네. 사월, 구월, 시월이요.
음.
음, 음력인가요?
음력이요.
음력으로.
음.
음, 그 시기에는 어, 왜 조심해야 될까요?
어, 이분들이 봄이 될 때, 그 다음에 가을로 넘어갈 때 조금 운기가 조금 내려는 가요.
네네. 네네.
그치만 그게 뭐 작년처럼 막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도 남들보다는 대박에 속하니까 제가 대박띠로 뽑은 거거든요.
아, 네네.
그치만 이제 몸, 몸 관리는 좀 하셔야 돼.
음, 아,
왜냐면 이분들이 심혈관, 기관지 쪽으로 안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그 달에는 그 세 달, 일 년 중에 그 세 달은 몸에 좀 신경 쓰시고 아프시면 병원만 가시면 금전 쪽에서는 계속 치고 올라오니까 어, 상승세를 타니까 이제 건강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 음, 아, 좋네요. 정말 올 한해 바쁘게 돌아다니셔야 되니까 그만큼 건강에도 좀 유의를 하셔야겠네요.
네. 그럼요. 네. 보약 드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방금 말씀해주신 그 달만 조금 건강주만 조심한다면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훨훨 뛰어다니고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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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개띠분들 계묘년 운세에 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 나눠보았고, 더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분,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점사를 통해서 해결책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